오늘은 우리 회장님 똥 씹은 얼굴이에요. <laughs> 보이시나요? 여기 얼굴이 똥 씹은 얼굴입니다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팬클럽은 남자들이 많은데요. 이 사람들이 기복들이 되게 심해요. 이게 좋았다가 나빴다가 좋았다가 나빴다가 자기는 혼자 좋았다가 나빴다가 그 호르몬이 뭔가 잘못된 거예요. <laughs> 왜 그러는 거예요?
갱년기.
갱년기라 그런 거예요? 아직 갱년기 오실 분들은 아닌데. 이제 우리 그 팬클럽의 주 임원들이 이제 몇 명 있을 거 아닙니까? 이분들이 가장 오락가락합니다. 제가 봤을 때, 원래는 이 선수가 오락가락 해야 되거든요. 근데 팬클럽에서도 제가 우라가 제일 없어요. 남자들만 오락가락 오락가락 하거든요, 이게. 그 왜 그러는 걸까요? 성당한 말이지, 오빠. <laughs> 어? 이게, 이해를 해서 종교를 갖는 게 아니에요. 이게 종교라는 게요, 이해를 해서 믿는 게 아니라 그냥 믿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이제 잘 모르겠죠, 오빠들. 그냥 믿는 게 종교인 거예요. 자, 그럼 오빠들도 그냥 강소리 팬클럽을 한다. 그럼 그냥 강소리를 믿고 해야 되는데 이해를 하려고 드는 거지. 자꾸 머리를 쓰는 거야. 내가 보기엔 거기서부터 이 우라들이 오시는 것 같아. 이 세상에 이해할 수 있는 이치는 10%도 안 된다고. 모든 건 그냥 하는 거예요. 그냥 믿어주고 그냥 하는 거여야 되는데 우리는 하나하나에다 다 의미를 부여해. 하나하나에다 의미를 부여하니까 그걸 자꾸 또 해석을 하고 이해를 하려고 들다 보니까 피곤한 거야, 사람들이.
소설은 드라마까지 찍어야 결론이 나지.
드라마는 드라마일 뿐인데 드라마와 현실을 구별을 못하는 거죠. <laughs> 그냥 TV를 봤으면 거기서 끝내야 되는데 드라마를 아직도 작품이 끝났는데 아직도 드라마 속에 있는 거야. Oh my god.
내가 주인공이니까.
그러니까 드라마 속 주인공이지. 현실 주인공이 아니라 아직도 드라마 속 주인공이야. 자기 혼자. 종서오빠 믿어?
천사는 믿지.
뻥 치고 있는 진짜 믿는다고? 모든 걸?
천사는 믿지. 모든 걸 아니고 얘가 나한테 89%를 했으니까 나는 지한테 한 95%는 얘기해줬다.
오빠는. 멋지다.
그런데 지는 89%래.
야, 역시 의리는 종서오빠가 조금 더 있군요.
천사가 갑자기 미워도 사랑해 노래 불러.
아니, 미워도 사랑해가.
그 노래 느닷없이 부르는 노래는 아니잖아.
근데 정말 많은 의미가 좀 되지 않아? 미워도 사랑해? 울화통이 치미는 일이 진짜 많잖아.
성지지.
그럴 때마다 부를 수 있는 노래야. 미워도 사랑해. 지금 성당 가서 맨날 그 기도하고 맨 끝에 로또 되게 해달라고 <laughs> 기도해.
성당에서 그런 소원은 안 들어줄 건가?
아니야, 우리 봉사님이 기도하라 그랬어. 뭐든 괜찮다고. 내가 그랬거든. 저 속물인가 봐요. 뭐 바라는 거 돈이죠 뭐. 내가 그랬거든. 그랬더니 괜찮다면서 청혼기도 하라 그랬어. 뭐든 하라고.
아유, 강소리가 하나님을 영접을 해야 될 텐데 그 도리 저 믿음이 되려고 그러면은 내 이번 생에 되겠나?
근데 오빠 그 인도에 테레사 수녀 있잖아. 그분 평생 그분이 쓴 글 중에 그런 말이 있대요. 오늘 그 선생님이 얘기하셨는데 평생 영접을 못한댔다 오빠. 영접을 못하고 가셨대. 그 자기 인생 건조한 삶이라 그랬대. 종수 오빠는 삼재 때 뭐 무슨 일 있었어요?
아무 일도 없이 다 지나갔어. 잘 지나갔어.
잘 지냈네. 천수 오빠는? 오빠도 뭔 일 있었어?
난 크게 없었는 것 같아.
나도 없었는데. 편집해야겠다. 할 얘기가 없네. <laughs> 뭐 스토리가 있어요. 뭐 저기로 하지. 나도 뭐 그냥 집에서 놀았어. 잘.
미워도 싫어도 미워도 사랑해. 미워도 당신만.